뒤에서 울음소리.
아니, 연비니 죽으면 게임 끝나나요?
<laughs>
잠깐만, 이게 그러니까 연빈이를 살려서 돌아다니면서 동시에 게임을 클리어해야 되는 난이도인 거야? 이게 어떤?
갑자기 공포스러워지셨죠?
네.
<laughs> 다행이다. 지누님한테도 공포를 느끼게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난이도 이래도 돼요 이거?
저 혼자 공포스러운 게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아, 진짜 힘들었다. 아, 잠깐만. 예, 여보세요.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 비니님.
아, 보셨어요?
네, 공포게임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거 알고 계신가요?
어떤 거예요?
제가 오늘 생일이라는 사실을? 자, 그래서 오늘 비니님께 제가 전달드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생일인 기념으로 이제 방금 전에 이제 비니님께서 공포게임을 하나 끝내셨는데, 제가 비니님께 다름이 아니라 이제 물질적인 생일 선물보다 이제 비니님과 함께하는 추억이 담긴 생일 선물 하나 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아이씨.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괜찮으실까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자, 그러면은 이제 비니님께서 방금 공포게임이 하나 끝나신 김에 제가 이제 둘이서 할 수 있는 공포게임이 이제 국산 공포게임 향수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아!
비니님께 제안을 드리는 바입니다. 혹시 저에게 오늘 생일에 즐거운 경험을 선물해줄 수 있는 만 30세의 크리스마스 산타가 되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 <laughs> 아, 진짜 방금 끝났는데!
만 30살에 이제 저에게 산타가 찾아왔네요.
저 진짜 지금까지 엄청 고통받았거든요.
저도 비니님 그거 하는 거 보면서 고통받고 있었거든요. 아, 언제 끝나시나 이게 가슴 졸이면서 이게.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제 생일 기념으로 이제 향수라는 공포게임을 비니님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이 영광!
<laughs>
이 영광을 한번 제가 마음껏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즐겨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게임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제가.
오늘 생일을 아주 알차게 <laughs> 보내시네요.
아, 제가 생일인 건 생일인 거고 유튜브 소스가 다 떨어져서 만들어야 돼가지고 또 일단 튜토리얼이래요.
<laughs>
그냥 한밤중에 놀이터 좋아하시나요?
저요?
네.
싫어하진 않아요.
낭만 있죠.
맞아요.
귀신 나오고.
아, 왜 귀신이 나와요?
어, 뭐야? 누가 방금 말 걸지 않았어요, 우리한테?
누가 웃었어요. 여자 웃음소리가 나요. 근데 약간 목소리 최현지님 같아요.
아, 그건 별로 안 무서운데요.
<laughs> 이상하게 최현지님 웃음소리가 나요. 어디선가.
근데 지금 이게 웃음소리 쫓아가기가 목표잖아요? 그러면은 나보다 비님이 앞에 있어야 돼.
아,
잘 들어야 되니까 이게.
네. 헉! 무서운 사실. 아, 왜 안 오세요? 아, 왜 안 와요?
<laughs> 멀리서도 보여요?
<laughs> 네, 뭐예요?
저? 아, 그래요? 아니, 무서운 사실이 뭐예요?
저 왼쪽 오른쪽 이어폰 거꾸로 끼고 있었어요.
아, 저기요.
<laughs> 잠시만요.
어, 이쪽이다. 근데 진짜 채연지님 목소리 같아요.
아, 근데 큰일 났다 이거. 아, 나 내 귀 잘못됐다 지금 이거. 귀를 지금 비니님한테 맡겨놨는데 귀 잘못했다 우리.
<laughs> 오른쪽인가?
비니님 오른쪽 아니에요? 오른쪽 아니에요?
<laughs>
비니님 이쪽 방향 아니에요?
아, 저기 오른쪽이에요?
아니 거기서 오른쪽 아니에요?
저 약간 귀 치여가지고.
어, 여긴 것 같은데? 그죠?
오, 어떻게 하셨어요? 들리세요?
저도 들리긴 해요.
<laughs> 아. <laughs> 오.
어, 여긴가 봐. 어, 들어가기. 못 나오나 보다 바깥에. <laughs>
아, 안 들어와, 지누님! 아, 지누님 안 들어와! 나 안 나가죠! 지누님! 나 안 나가줘요! 아, 나 놀래라! <laughs> 아, 지누님 안 나가줘요, 밖에.
아니 아직도 여기까지밖에 진행을 안 했네.
<laughs> 너무 무서워요.
와, 근데 여기 살벌한데요 피자국이? 병원 같은 데인가 봐. 여기가 접수처인 것 같고.
어.
이런 공간이 좀 낯설어서.
어.
야, 쓰레기 봉투에 뭘 담았길래 김치 국물이 이렇게 흘러있냐?
아, 나 근데 혼자 있는 게 너무 무서워. 아, 방울 소리 나. 어디서 발소리 나. 아, 지누님, 일기장 찾았어요. 아, 깜짝아! 아, 거기 그러고 계세요.
여기 일기장이 있었구나. 어 안에 뭐
있어요?
네, 저기 끝에 뭐 보이지 않아요?
아니요.
안 보여요? 저기 보이잖아 끝에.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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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왜 진짜!
나만 보이나? 여기 뭐 보이지 않아요? 비님?
어, 뭐 있어요?
어?
아!
바깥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제단 있어요 비니님. 제단 보여요?
네.
어? 제단과 상호작용하여 죽은 플레이어를 주어진 시간 내에 살릴 수 있대.
아,
아, 우리 죽은 사람 없잖아.
네.
누가 곧 죽는다는 건데 이거는. 그러면 이게 왜 문이 있는데요 여기?
전가 봐요. 어?
이거 나만 보여요?
안 보여요, 저는.
아, 그래요?
방울소리 안 들리세요? 방울소리 전 들려요.
아무 소리 안 들리는데 나는?
여기서 소리 나요.
여기요?
네.
여긴 벽이에요, 비니님.
<laughs> 이상하다? 왜 여기서 소리가 나지?
이어폰 잘못 낀 거 아니에요?
아닌데 똑바로 꼈는데?
아니 그 뭐 비니님이 R이랑 L을 헷갈리진 않았을 테니까.
맞아요. 저 그종 left랑 라이트 구별해요.
이게 한글로 적어줬어야 되는데 이게 좌랑 우라고 이게.
<laughs> 아이, 아니에요.
여기
아! 아, 진짜 치사하게 자기만 저기 들어가고!
비니 갔어요, 얘.
갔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 갔잖아요!
내 눈앞에 지나갔음 방금.
아, 같이 가요! 어씨. 아, 진짜 치사해!
이게 튜토리얼이래.
귀신보다 지누님이 더 무서워요.
뭐야, 여기 왜 빛나? 여기 일기 있다 여기. 하나 주웠어요. 오늘은 간호사 이모가 무서운 이야기를 해줬다. 무서웠다. 병원에서 <laughs> 가장 해선 안 될 이야기인 것 같은데 무서운 이야기 많잖아요 병원에 너무.
맞아, 괴담 같은 거 엄청 많은데 왜 병원에서 무서운 얘기를 했을까?
그럼 무서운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
아, 진짜. 혼자 진짜. 심장이 너무 아파.
비니님 들려요?
네, 들려요.
아, 안 보이는 귀신인 것 같은데 발자국이 보인다.
아, 나 그 안 보이는 귀신한테 죽었나 보다.
저한테는 파란색 발자국이 보여요.
아, 제 목소리는 들리세요?
나 들려요. 방금 우리 대화하고 있었잖아.
<laughs> 저 안 들리는 줄 알고 혼잣말한 건데.
여기 비니님을 어떻게 살리지 이거?
<laughs> 저 그냥 죽어있는 채로 원혼으로 붙어 다니면 안 돼요? 제가 수호령이 되어드릴게요.
수호령이 아무런 수호를 안 해준다. 어떻게 수호령인가요?
<laughs> 뒤에서 울음소리.
아니 연비니 죽으면 게임 끝나나요?
<laughs>
잠깐만, 이게 그러니까 연비니를 살려서 돌아다니면서 동시에 게임을 클리어해야 되는 난이도인 거야? 이게 어떤...
갑자기 공포스러워지셨죠?
네.
<laughs> 다행이다. 지누님한테도 공포를 느끼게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난이도 이래도 돼요 이거?
저 혼자 공포스러운 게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지누님, 큰일 났어요. 지누님, 여기 팬미팅 중이에요. 지누님, 저 됐어요.
하지만 안 없죠.
지누님, 여기 정모 중이에요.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저 방금 여기서 정모 중이었거든요.
왠지 노래가 안 끝나더라. 이 재단 있나요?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어떡하죠?
방법이 하나 있어요.
어떤 거요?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여기까지 다음 게임으로.
우, let's go! 다행이다.